지난 영상까지 일 장 그리스도인 가난한 삶을 사는 이유, 이 장 하나님 크기의 성공을 꿈꾸라에 대해 나누었는데요. 오늘 나눌 내용은 삼 장 달란트 비유가 나의 경제관이 되다입니다. 삼 장에서부터 성경에서 찾은 더 크게 성공하는 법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성경을 통해서 깨달은 보화와 같은 내용들이 수록되어 있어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삼 장은 다음과 같은 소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삼 장 달란트 비유가 나의 경제관이 되다를 시작하겠습니다. 달란트 비유가 곧 경제 법칙이다. 교회 개척 이후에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으면서 성경에서는 과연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통해 저자가 깨달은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확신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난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 때로는 고난을 당할 때도 있지만 고난이 끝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스트를 주시기 위해 테스트를 주신다 라는 말을 소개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고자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달으니 놀랍고 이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신 하나님과 이 책을 써서 읽을 수 있게 하신 작가님께 감사한 마음입니다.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그렇다면 그 능력을 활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 분명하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 경제 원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이다. 그것을 선하게 활용하는지 여부는 우리의 수준이자 선택일 뿐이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재물을 선하게 활용할 것이다. 재물 얻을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경제 원리를 주셨다는 것을 깨달으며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재물 얻을 능력을 통해서 선하게 활용해 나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또한 달란트 비유를 소개하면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을 다음의 세 가지로 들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각각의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이다. 달란트가 없는 사람은 없다. 둘째, 달란트를 활용해서 이윤을 남겨야 한다는 것이다. 셋째, 주인에 대해 바르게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다. 달란트 비유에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나오는데 현대의 가치로 보아도 한 달란트는 이십억이 넘을 정도로 한 달란트도 결코 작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고와 부정적인 정서로 나에게 있는 달란트가 작다고 불평할 필요가 없다고 하며 풍요로운 사고로 무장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달란트 비유에 대해 또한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는 곧 경제법칙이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들처럼 자신의 달란트를 활용하자. 달란트를 활용하여 이윤을 남기자. 그러려면 금융지식이 있어야 한다. 재테크에 대해서도 열심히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 한 달란트 가진 종처럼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자. 달란트를 묻어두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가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달란트를 주셨다. 내가 받은 달란트가 작다고 불평하지 말자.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실 때 작게 주시지 않는다. 크게 주신다. 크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여 풍요로운 삶을 살자. 달란트 비유가 곧 경제법칙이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경제법칙을 깨닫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재테크에 대해 관심이 없고 금융지식과 경제법칙에 대한 공부가 없이 그저 일해서 돈을 잘 벌고 잘 모으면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달란트 비유를 통해 가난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한 달란트를 묻어두고 하나님을 오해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달란트 비유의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적극적으로 자신의 달란트를 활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달아갑니다. 달란트를 묻어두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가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실 때 작게 주시지 않는다. 크게 주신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크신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지 말고 경제와 재테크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달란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방법을 찾기를 다짐해 봅니다. 오늘은 삼 장 달란트 비유가 나에게 경제관이 된다의 소주제 일, 달란트 비유가 곧 경제법칙이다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원래는 지난 영상의 이 장처럼 소주제 사까지 나누려고 했으나 소주제 일에서 너무나도 보화와 같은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그것들을 소개하느라 길어졌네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또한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고 더 크게 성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